자, 안녕, 반가워요. 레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저녁에 꿀물로 들고 온 게임은 바로 잉키의 잠이라는 공포 게임을 준비했고요. 간단한 스토리 요약 들어가자면 여느 때와 다른 거 없이 일과를 마치고 베개에 누워 잠에 빠져드는 잉키. 하지만 오늘은 평소와 다른 꿈을 꾸게 되는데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 잉키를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귀여운 잉키입니다. 아래 키를 홀드. 어, 좋아요. 방금 잠에 빠져든 것 같죠? 음, 우리 잉키, 귀여운 잉키. 아, 시작하기 전에 설정 좀 잠깐 만지고 갈게요. 게임에 들어와서 설정을 만져야 돼가지고. 네, 좋아요. 음, 그냥 키패드는 하나만 쓰나봐요. 이거 그 화살표만 쓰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꿈이 좀 특이하긴 하네요. 오, 뭐야. 평소와 다른 꿈을 꿨다고 했는데 그럼 평소에는 무슨 꿈을 꾼 거야? 뭐지? 이게 이 꿈의 전부인가요? 오! 누구세요? 길을 만들어주네 누가. 잉키 갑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통로 같은 느낌인데? 동굴. 어? 철창 있다, 철창. 살짝 꿈의 파편 같은 느낌인가? 뭐야? 끝? 이 데모 버전이라고 하는데 설마 벌써 끝난 건 아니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누구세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귀여운 잉키한테. 뭐야? 누구세요? 오! 또 다른 짐승이 있네?
설마. 어! 뭔가 저건 사람 손은 아닌데? 이거 봐. 사람 손 아닌데 저거 딱 봐도? 설마 사카 고양이를 가지고 막 이런 실험을 하는 거 아니야? 고양이랑 인간의 이제 어 이런 관계, 인체 실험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막 고양이 디엔에이를 이제 사람한테 주입을 해버리는 거지. 조금 소름 돋을지도. 들어가야 되는 건가? 근데 저기를? 잉키는 새끼 고양이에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어! 어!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안돼! 안돼! 잉키! 아, 잉키 귀여워. <laughs> 샥. 톡. 아, 귀여워. 아, 이거 소리가 중간이 없어. 잠시만요. 소리가 중간이 없네. 가보자. 원래 잔잔한 게임이어서 어차피. 이거 뭐야? 좀. 어, 이거 봐, 이거 봐. 아, <laughs> 아, 잉키 고개 돌리는 거 봐. 아, 디테일 봐라, 이거. 귀여워 죽겠구만. 귀여워, 귀여워. 이게 뭐야? 리본이다. 이거 고양이 못 참지, 이거. 윗방향키? 아, 이거 못 참지, 고양이 이거, 이거. 못 참지, 못 참지. 하나씩 다 쳐줘야지. 뭐지, 근데 이거 딱 봐도 퍼즐인데. 저 뒤에 있는 저 네모 네 개가 여기 액자 네 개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쵸? 똑같이 생겼네. 그럼 이 액자 네 개의 비밀을 뭔가 풀고 어, 저 리본을 건드리면 되는 것 같은데. 자, 딱 보니까 이 성장 과정이죠? 애벌레부터 해서 번데기 그리고 성충까지. 애벌레 이 번, 그리고 번데기가 된 게 사 번, 번데기에서 나오고 있는 게 삼 번, 일 번, 이, 사, 삼, 일. 이런 거는 나한테 퍼즐도 아니지. 이거 맞다에 제 손목을 어떻게 한번 걸어봐? 어, 이, 사, 삼, 일, 이, 사, 삼. 아, 이거 맞다에 제 손목을 한번, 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절대 아니지, 이거지. 절대 내 손목 안 가져가지. 어! 어, 뭐야? 아까 그 손 주인인 것 같은데? 제 창문에 있는 게?
아, 우리 잉키 왜 너무 귀여워. 얘 봐, 이렇게, 아, 이렇게 보는 거 너무 귀여운데? 진짜로? 아, 너무 귀엽다, 진짜로. 저 옹졸 맞은 귀랑 발을 봐봐. 아, 뭐야. 어? 실타래 이것도 못 참는데, 고양이. 아, 아, 이거 실타래 못 참아. 뭐야 저거. 실타래가 왜 지 혼자 움직여. 아, 꿈이구나. 아, 현실이 아니지. 어? 전 건드리지 않은. <laughs> 자꾸 지 혼자 움직이네. 아, 또 이 통로야? 아, 뭔가 잉키한테 따라오라는 것 같이 이게. 저거 봐. 아, 고양이가 좋아하는 걸 그냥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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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담아놨네. 상자 안에 또 못 들, 이거 안 들어가고 못 베개지, 이거. 들어가줘야지. 상자가 왜 이렇게 넓어요? 어, 상자가 왜 이렇게 넓지? 이거 뭐야? 떨어져야 돼? 아, 아, 이거 퍼즐이다. 여기로 내려가면 저기로 떨어진다, 이거 무조건. 음, 같은 모양인 대로 떨어지는 거다, 이거. X로 떨어지는 데가 있겠지, 이러면? 음, 어? X로 떨어지면 아까 거기잖아. 넘어가고. 흉터 모양. 여기서 왼쪽으로 간다면 X인데 위에 막혀, 막혀있는 모양이 있고 세모 뒤집혀 있는 모양이 있어요. 어? 여긴 아까 아니었고 세모 뒤집혀 있는 모양도 아니고 그냥 뛰어넘어가. 어? W 뭐야? 내려가봐. 아! 막혀있는 모양인데? 어? 나왔다! 이게 뭐야? 밟아봐. 어디 문이 열렸어요. 좋고 결국에 다시 내려가야 되고 아까 쭉 넘어가 보자. 여기 끝으로. 어, 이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이게 나가는 곳이다. 딱 보니까. 그렇지. 어이, 또 상자야. 나왔다. 또 내려가네. 또 상자야 설마? 아, 이번엔 또 다른 방인가 보다 이거. 그러네. 뭐야? 샥.
아, 뭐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거 뭐야? 사, 사, 오? 어? 뭔 소리지? 사, 오. 저것도 퍼즐인데, 그쵸? 아, 내가 뭘 눌러야 나오는 거구나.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 나오는 거고. 일단 한번 다 들어가 볼까? 쏘? 뭐, 뭔 차이지? 이 퍼즐을 풀어야 저, 오! 실타래 나왔다. 뭐야? 이 퍼즐을 풀어야 저 상자가 열리는 것 같은데. 엥? 어디 갔어, 실타래? 또 어디로 들어가? 어, 여기 있다. 이 자식이? 이리 와나? 어! 어! 뭐야, 저거? 어! 아! 안 돼, 잉키, 잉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샤? 응, 절대 안 돼. 아, 뭐야, 스위트홈이야? 아, 깜짝 놀랐네. 이 자식 이거 욕망에 사로잡혔구만. 고양이를 해치려는 욕망에 사로잡혀버렸구만. 어. 응, 안 돼, 들어가. 어, 저기 갑자기 왜 나온 거야? 뭐야, 저거. 소름 돋아, 씨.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돼. 실타래를 또 찾아야 되네. 일단. 아, 저게 왜, 아, 왜 풀소리 왜 나지, 저기 끝에서? 아, 여기도 아니고. 다시 첫 번째야? 응? 여기 없는데? 아, 저기 풀소리 왜 나지? 불안한데. 다시 들어가. 쏘? 뭐야? 왜 여기 있어? 야야야. 아, 사, 상자 열렸다. 상자 열리는 소리죠, 이거? 쏘. 상당히 괜찮은데? 무슨 스토리를 가지고 있을까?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걸까? 이거는 칠, 칠 꺾인 모양. 이제 번개, 번개 모양, 번개맨. 이거 뭐야? 어? 어? 아, 이거 실타래 가지고 와서 저기다가 올리는 거다. 이게 딱 보니까 그냥 어, 실타래, 야! 아, 이 자식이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어, 안 돼.
아, 반대쪽으로 도망 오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건 뭐지? 이건 이쪽이네. 반대쪽으로 도망을 오게 해야 되잖아. 전, 이거 바로 여기로 떨어져 볼까? 저거는 파도 같아. 파도 모양? 여기도 있네 또. 제가 봤을 때 저기가 마지막 나가는 길입니다. 여기 있으면 이쪽이 실타래 있잖아. 일단 이렇게 떨어지게 해봐봐. 그리고 전기로 내려가봐. 여기로 내려가면 그렇지. 그럼 이렇게 하면 저쪽으로 도망가지. 그리고 밟게 해. 저기가 어디더라? <laughs> 여기였나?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 맞네. 같이 밟으면 아까 거기가 문이 열리겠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이지 하고요. 이쪽이다. 어, 아닌데? 이쪽이다. 야, 야, 누가 쫓아온다 이거. 누가 쫓아, 쫓아온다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짜잔. 아, 또 있어 상자. 분명 끝일 줄 알았건만. 어, 어디 방으로 나가는 거다. 이거 검은색으로 되는 거는 어떤 방으로 또 나가는 겁니다 이거. 그치, 나왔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어, 이거 좀, 아, 잘못 가면 작살날 것 같은데 그냥. 아, 우리 잉키한테 그러지 마세요 진짜. 혼납니다. 고양이 가지고 그러면 진짜로 <clears throat> 큰 코 다칩니다 진짜. 아, 이거 계속 가는 거 맞냐? 아! 아! 어, 잠깐만. 야, 야, 뛰어, 뛰어, 뛰어. 잉키야, 잉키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저기 가면 안 될 거 알겠지, 너도? 오, 야, 야, 야. 음, 너도 저기 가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잖아, 사실. 그지? 어, 어, 야, 큰일 났다, 이거. 이렇게 죽음을 받아들이라고? 이거 아니지. 그만. 그만, 그만. 와, 이거 사운드 뭐야? 오른쪽에서만 들리는 거. 안 돼! 안 돼! 허. 캬. 설마, 설마 사카. 오, 오. 어? 서로 싸우고 뭐 물어뜯는 것 같은 느낌이. 어! 쓰러진다.
끌려갔죠? 아까 그 친구인가 보다. 아까 그 엄청 큰 고양이 같은 친구 있잖아요. 걘가 보다. 맞네. 푸슉. 에오. 어, 퀄리티는 일단 상당히 괜찮고. 피자국이 생겼어. 오! 얘, 얘 착한 친구였네. 어, 나랑 같이 놀래. 나랑 악수하자. 이러면서 손 내밀고. 자, 자, 이렇게 잉키의 잠 한번 아주 스무스하게 쪼사봤고요. 지금 플레이했던 장면은 전부 다 잉키의 꿈이었다는 점. 음, 현실이 아니다. 현실이 아니다. 어떤 꿈인지는 이 데모 버전이 정식으로 출시되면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